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무를 심었습니다. 이쪽은 이제 모종을 심은 거고, 이쪽은 이제 직파를 했습니다. 근데 요 직파는 정상적인 날짜보다 한 삼 일 정도 늦게 해가지고, 원래 여-, 여기 중부지방이 이 팔월 한 이십 일부터 한 이십칠, 팔 일경까지가 이제 거의 적기고, 이제 그때 심어야 되는, 씨로 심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바빠가지고 한 삼 일을 조금 늦어가지고 요게 이십칠 일 날 이제 씨로 심었습니다. 근데 씨로 심었는데, 씨로 심고서 야, 두 톨, 세 톨을 이제 딱 이제 이제 구멍에다가 이제 찍고서 이제 씨를 넣었는데, 이제 소나기가 몇 번 오는 바람에 그게 흙이 다져가지고 그 무가 이제 그 발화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좀 안 난 데가 좀 많이 있어서 발화율이 그때 한 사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 가지고 그 사이다가 또 이제 모종을 이제 지운 것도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모종을 지웠으니까 이제 조금 늦게서 이제 이게 발화가 씨가 안 나가지고 이제 이제 늦게서 지웠으니까 이, 이, 이쪽에 이제 모종을 심, 무 모종을 심은 것보다 이제 한 열흘 이상 차이가 나서 이쪽은 이제 무 모종으로 심었어도 작고요. 여기는 이제 똑같은 한 날 이제 심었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무가 그때 이제 잎이 다섯 장 정도 나온 거를 이제 모종을 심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무는 좀 나빠도 이제 무 크기는 더 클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이쪽은 똑같이 한 날 심었는데, 여기서 제가 제일 난 걸로 이제 뽑아보면 요게 이제 무 이제 직파를 해서 이제 심은 건데, 이렇게 보면은 요 끝, 끝까지 쭉 내려가서 아주 보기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항토밭이면 이 무 색깔이 이제 불그스름하고 더 색깔이 이쁜데, 요거는 이제 저기로 이제 이 땅이 여기 사질토라 그렇게 이제 깨끗하지는 않고요. 여기가 보면은 요거보다 좀 작은 것도 있고 이제 그런데 이제 한 개를 더 뽑아 볼까? 요것도, 요것도 씨로 심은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씨로 심은 것 같은데, 요거는 조금 한 날 심었는데도 이렇게 땅이 한 날 심었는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뭐 무를 모종 섞을 때 이제 혼자 클, 처음부터 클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무 섞을 때 이제 조금 늦게 섞이면 이게 조금 이제 요거보다 덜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를 한번 뽑아봤는데, 이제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지만 무는 이렇게 이파리를 뛸 필요가 없습니다. 무 이파리를 띄게 되면 여기에 이제 이 띈 짝구가 이제 보기도 싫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며칠 있다 이제 막 예를 들어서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서리가 올 때 이렇게 잎이 무성하게 덮어주고 그러면 아무래도 서리도 덜 맞고 그래서 이제 무에 도움을 주고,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아무리 이제 이제 날씨가 조금 서늘하다고 하더라도 이파리에서 이제 영양분을 만드니까 이파리를 다 따버리고 요 속만 조금 남기게 되면 이 광합성 작용을 해서 영양분을 이 무로 못 보내기 때문에 이제 무가 더디 크니까 제가 이제 무잎도 따지 말고 그냥 내비두라고 한 겁니다. 제가 이제 말, 요 두 개를 이제 뽑아 봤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무로 심은 건데, 이제 제가 몇 번 영상에서도 올려드리만 말씀드렸지만 이 무를 뭐 영리를 목적으로 파는 거는 이제 모종을 심어서는 안 되고, 그냥 이제 시기를 놓쳐 가지고 이제 빨리 무를 심어야 되는지 적기에 심, 심어야 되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노타리를 못 치거나 또 바빠서 무를 못 심었을 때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이제 모종을 좀 심으시라 그랬는데, 저희도 뭐 이런 모종은 많이 기르는 건 아니고 불과 일 년에 아마 이삼백 판 길러서 꼭 필요한 사람만 이제 가져가고 이제 사가시고 그랬는데, 지금도 제가 여기 이제 모질을 뽑아보면 이걸 한번 이제 무 모종으로 심은 겁니다. 이제 이 무 모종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끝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포트 안에서 이만큼 이제 커가지고 나간 거라, 이 끝이 이제 여기가 이 무 마냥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이제 곧지를 않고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 대신에 이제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무가 이제 그 이파리 다섯 장을 한 날 심었으니까 이거보다는 이제 무가 이제 커서 이제 굉장히 이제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이 가지가 이렇게 이제 이런 뿌리가 좀 있고 그래, 그러는 거지 뭐 무가 못 먹을 정도로 아주 적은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일찍 심었을 때는 이제 무, 무를 더 이제 크니까 좀 이제 집에서 드시는 거는 이제 드실 수가 있고요. 제가 한 개를 더 뽑아 보면 이것도 역시 이렇게 끝이, 끝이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 요런 가지가 이제 하나가 더 생길 수가 있고, 이제 이거 마냥 무가 이제 길질 않고 이렇게 더 굵어지고 이래서 그냥 드시는 데는 이제 아무 이상이 없고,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모종에, 모종, 모종, 모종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두 개, 두 개, 네 개를 뽑아 봤는데 하나를 더 뽑아 볼까? 어떤 게 좀 선찮은, 이쪽에서도 하나를 더 뽑아보면 다 이게 비슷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끝은 이렇게 여기 이게 이제 무 끝인데 이제 포트에 이제 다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뭉쳐 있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제 직파를 한 거는 밑으로 쭉 나가니까 이제 무가 이제 보기가 좋고 그랬는데, 이렇게 시기를 놓쳤을 때 이거는 이제 거의 정상적인 날짜보다 삼 일 늦으니까 이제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이제 이게 이, 이 날짜에 못 심고 뭐 구월 초에 심는다고 했을 때는 무가 지금 이거보다도 더 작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이렇게 모종으로 심는 게 이제 좋아서 제가 영상도 올려드리고 또 이렇게 모종으로 심은 거하고 씨로 심은 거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라도 이제 다 씨로 심는 게 좋지만, 이제 그래도 혹시 이제 그 시기를 놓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늦을 경우는 이렇게 이제 무가 이렇게 차이가 이제 많이 난다는 것을 제가 이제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도 이제 무도 지금 요게 요, 요런 거, 요게 좀 클려나? 이렇게 씨로 심은 거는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이거랑 비교했을 때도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차이가 이제 많이 나니까 이제 늦을 때는 이제 뭐 이런 것도 요런 요런 것도 좀 뭐가 다 안 나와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이거는 모종으로 이제 심은 거고, 이제 요거는 이제 씨로 심은 거, 한 달 똑같이 심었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뭐 추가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무는 이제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뽑으셔야지, 만약에 무가 영하로 떨어진다 그럴 때 안 뽑게 되면은 이 무 허물이 벗어지고 또 이제 바람이 들게 되고 맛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무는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반드시 뽑아서 이런 또랑에다가 이렇게 묶어서 간이 저장을 해서 흙을 묻어 놓고 위에 뭐 부직포에다 한번 덮어줘서 흙속에가 있어서 무가 안 얼어, 안 얼, 안 얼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러면 그거는 뭐, 뭐 한 열흘이고 이십 일 더 가도 이제 무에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단 이제 그렇게 하셨을 때는 이 무청을 갖다가 흙을 묻어놨기 때문에 이게 썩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무를 아예 그냥 잘라서 땅에다 묻으시던지, 요 이파리는 요, 요 건잎은 띄고서 엮었다가 이제 이 시래기로 드셔야 되니까 이제 그냥 무조건 쓸어 묻으면 뭐 하루 이틀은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열흘이고 뭐 보름이고 갈 때는 이, 이, 이 아까운 무청이 다 이제 썩어서 누렇게 변해버리니까 요런 거는 이제 자르시고서 이제 무를 땅에다 묻으시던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씨로 심은 거하고 모종으로 심은 거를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참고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